김밥 재료, 밥까지. 공, <laughs> 공장 같아요. 이거 이따 지하철에서 파실 거죠? <laughs> 이거 근데 한국인들한테 팔아도 산다는 사람 많지 싶다. 거기 가가지고.
그 엄청 많지? 야, 이거 삼 유로 팔아도 돼.
삼 유로는 무슨 삼 유로야.
야, 삼 프랑. 어?
삼, 삼 프랑 넘게 팔아야지.
삼 프랑 뭔 삼 프랑.
오, 십 프랑도 사.
아, 진짜? 야, 맛없는 거 우리 어, 오 프랑. 아, 그거 팔아야겠어.
거짓말하지 마. 또 하나 드셔보실래요? 또 막 <laughs> 말 걸면서 음, 저희 싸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한 입 해보세요. 이럴 거잖아요.
가능성 높아.
어?
불쌍해서 그렇지. 사람들이 불쌍해.
어?
밥도 못 먹고.
주변에 관심이 많아요.
응, 그 사람들은 돈 주고 다 먹어요.
그 사람들 돈 많아요.
부자야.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거 못 먹잖아.
꽃다발 같아요.
맞지?
음.
감동이야. 나 이거 먹었어. 자, 진짜. 잠깐만.
음. 알았어.
너무 추워. 근데 왜, 왜, 근데 왜 밖에서 먹어, 근데?
풍경 느껴. 돈이잖아.
진짜 돈이야.
응. 달팽이가 진짜 많아.
그러니까 저기, 저기 야, 도로에 저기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하나 더 있거든?
저, 어, 저기도 많, 와, 진짜 많다 여기.
저기도 있고.
오늘은 피르스트 가는 날인데 피르스트랑 융프라우 날이 맑네요. 저기 구름만 살짝 껴있긴 한데 곧 걷어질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한 융프라우 지역에는 이, 삼 일은 있어야지 그래도 볼 수 있는 거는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날씨가 진짜 복불복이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도 밑에는 맑아졌는데 위에는 계속 흐렸단 말이죠. 그래서 피르스트 가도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어제는 뭐 호수랑 도수 쪽으로 가고 오늘 그냥 융프라우랑 피르스트 한 번에 보기로. 오늘은 맑아가지고 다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마도 봐야지. 진짜 다 왔다.
호수가 보이면 희망이 보여.
이게 지금 여기 있자고. 저 위에 저까지 올라가자. 피르스트까지. 저까지 이천백육십팔 미터.
어. 음. 야, 우리 고작권 없겠지?
갑시다.
비가 먹먹하지 않겠지?
먹먹하지?
나는 우리 정면에서 야, 너 저리로 가, 너 저리로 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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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여기로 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어딘데, 어디가 등지는데 이게 등지는 아니야. 야, 이 밑에 이 꽃 봐.
여기도 다 집에, 집이 있어. 그래서 이까지 올라간다니까 사람들 캐리어 끌고.
이게 몇 분, 몇 분 걸려?
이거?
삼십 분?
몰라.
얘도 안 타봐서 몰라.
나도 안 타봤어. 그냥 느껴.
나
그리고 다 알아야 돼? 몇 분 걸리는지?
물, 물 어디서 먹어?
저기 흐르잖아.
흐르는 물이 먹는 거 어떻게 봐? 아.
아직까지는 구름이 좀 있는데 살살 그 지금 점점 더 꼭대기 거쳐가지고 잘 보이게 되잖아 지금.
그렇지.
내
하나도 안 됐고 진짜 엄마는 저 이야기만 하고.
둘이 싸우는 영상 많이 담아줄게.
너희들도 진짜 다 대, 대박이었어. 싸우는 거 자주 자주 싸워. 근데 우리 거의 너희 언니 거의 쿠사리 먹더라.
우리 안 싸워. 명품 바디크림 바르는데 바디 발라줄까? 그러니까 발바닥 딱 내밀면서 여기 발라달라고. 자기가 바르는 것도 아니야. 자 이러면서 왕이야? 발라줬어.
아, 그래, 그래, 그 말이 왕이야.
그래서. 근데 뭐라 하는지 알아? 위에 바세린 하나 바를까? <laughs> 실컷 비싼 거 넣었는데.
신기해?
찾아봐. 끝까지 가봐. 따라가봐.
아니 내 말.
여기가 다 산이 험하고 국토가 대부분 다 산으로 돼 있어가지고 먹고 살 게 없잖아.
응.
그래서 은행업이랑 시계 만들고 이런 게 발달해가지고 부자가 된 거야.
응.
나중 옛날 같았으면은 지금이야 그렇지만 옛날에는 다 스위스가 제일 가난한 나라였어.
여기 다 왔다 이제.
다 왔다.
이천백육십칠 미터.
멋있다. 지금 살짝 안개 끼긴 했는데 점점 이쪽에 위에는 맑아지는 거 보니까 구름이 내려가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제 계절 뛰지?
내가 한번 뛰어볼까? 언니 나도 뛰는 거 한 장 찍을까?
진짜? 순식간에 또 아무것도 안 보이게 됐어. 이쪽은 또 엄청 맑은데. 좀 더 기다렸다가 저기로 가야겠다. 걷는 거. 클리프 워킹 하러 갑니다. 오, 그래도 지금이 한 아홉 시 반쯤인데 이때 오니까 저기 사진 찍는데 줄이 그렇게까지 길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길 따라가지고 걷다가 사진 찍는 스팟으로 가려고요. 멋있다.
어. 이거 진짜 그거구나. 대박이네.
대박이야?
여기가 진짜 무서워.
멋져? 엄마 거기서 한번 찍자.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오! 대박이다. 잠깐만. 살금살금 가는 거야? 근데 난 솔직히 하나도 안 무서워.
나는 안 봐, 밑에. 어, 봤, 봤다.
왜 안 가?
아니, 여기 사진 찍는다.
아, 밑에는 완전 절벽. 이게 진짜 구름이 껴있다가 내려가는 게 순식간이야. 타세요. 와, 죽인다.
그러니까.
와.
오. 나 너무, 너무 좋은 게 있잖아. 해나 유튜브 하니까 우리가 똑같은 걸 다 다시 생각해서 기억해서 너무 좋아.
어.
<laughs> 남아있어서. 내려야 된다, 알지?
응.
앙, 앙.
내려줄게.
네. <laughs> 싸우셨던 분들 맞아요? 우와, 대박이다. 이, 요, 한 시간 기다려야 된다. 좀 기다리면서 사진 찍을 사람 사진 찍고 하자. 여러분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If you want a brake, use both brakes together. If you just use one brake, you will start to drift.
응.
가져갈 거야?
아니, 찍자, 찍자, 찍자. 찍어봐. 우와. 안녕. 우와. 왜 이렇게 안 가? 무서워? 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우와, 경치 죽인다. 어? 풍경이 미쳤어. 모자 벗어놓고 가야겠다. 엄마, 나 이거 벗겨줘.
빨리서 눌려.
아, 있다, 있다. 으악! 어. <laughs> 쏘리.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
엄마, 둘이 싸운 것 같아.
누가?
이모랑 엄마.
우리 둘이가?
응.
어, 자매난 일어난 것 같아.
등 돌리고 각자 다른 곳을 바라본. 이게 아이거 글래처야. 우리 타자.
야, 왜 안 와?
어우, 눈부셔. 선글라스 꼭 해야겠다. 와. 와. 오, 추워, 추워. 잘 보인다. 국기 드는 포토 스팟이 맨 꼭대기에 있는 게 아니네. 진짜 대단하다. 와, 진짜 백 년도 넘게 전에 저거를 다 뚫어가지고 상하열차를 만들어서 이렇게 올 수 있는 거니까 진짜 대박이다. 여기 얼음궁전이래, 얼음궁전.
진짜 얼음이야, 얼음이야, 얼음.
얼음, 얼음, 와, 진짜 얼음이야.
진짜 얼음이야.
그니까 춥지. 얼음궁전. 와. 근데 미끄럽진 않다. 펭귄이랑 이글루. 눈보라 장난 아니다. 줄 서야 되는데 밥 먹고 다시 올까? 어? 밥 먹고 다시 올까? 그리고 지금 하늘도 흐리네.
응.
음. 없다. 앉아서 먹는 자리 없다.
그냥 여기서 먹자.
먹자.
음.
나 어렸을 때 융프라우 안 가고 쉴트호른 간 것 같아. 쉴트호른만 간 것 같아.
여기 안 오고?
왜냐면은 내가 그때 기억나는 게 <clears throat> 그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이 카페에서 커피를 먹었거든.
응. 야, 그러니까. 어, 니네 거기 앉아.
어.
어, 응.
그때 막 그 커피가 만 원이었는데 한 잔에. 그래도 여기서 한 잔에 만 원이면 싸다.
응.
이십 년 전에 막 그랬었는데.
그렇지.
하늘 맑아졌다. 어, 추워. 와. 어, 눈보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괜찮아요?
네, 완전 예뻐요. 오, 지금 지금.
감사합니다.
저 깃발에서 사진 찍었는데 진짜 스위스 와가지고 인도 사람들에 대한 편견이 아주 공고해졌습니다. 인도 사람들이 진짜 정도를 몰라요. 진짜 뭐 사진 찍는데 보통 뭐 인생샷 건지려고 해도 한 보통 한 열 장 찍고 말잖아. 근데 이 사람들은 뭐 한 뭐 이백 장, 삼백 장, 네 명이서 와가지고 돌아가면서 그래가지고 뒤에 한국 어른들 계속 기다리다가 한, 한 거의 한 삼, 사십 분 기다렸다가 인도 사람들이 진짜 계속 찍어가지고 그 코앞에서 그 가이드 시간 때문에 그 투어 모임 시간 때문에 가셨거든요. 근데 이제 이 인도 애들은 진짜 미친. 근데 뭐 한 명이 그러면 모든 그룹이 다 그래. 한 그룹이 그런 게 아니야. 진짜 정도를 모른다.
하나, 둘, 셋.
우리가 이쪽 먹어 맛있어. 이거
쿱에서 마지막 장보기.
지나야
장본거 보여주세요. 선물 가득. 저는 선물 안 사요.
이거 다 네 거였어?
어, 어. 난 선물 안 사. 난 선물 안 사. 돈 없어.
어?
난 돈 없어.
나도 돈이 없어.
난 내 선물 살 돈도 없어.
없어. 나도 없어.
그리고 나는 안 받고 안 줘. 나한테 선물 주는 사람도 없어.
그러니까 그게 그거 맞아. 한다고. 아우 다리야. 아 와인잔.
비비면 왜 따뜻해?
그게 얼음 먹트 해야 되는데. <laughs> 너 얼마야? 나 아니야.
찬물 써야지.
사무실 언니가 너 언니 어, 너 얼마야? 나 몰라. 찬물로 씻었는데.
빡빡 안 썼지.
아, 아 이거 이거 이 술 맛있다.
응. 아, 눈부셔서 선글라스 끼고 먹어야겠다.
어. 고기를 여기다 섞어서. 응.
비빔면 빼고 다 맛있어. <coughs> 미안해.
왜?
잘하지 않았어?
아니. 어, 이게 더 잘하는데? 너무 잘한. 뭐 하심?
다행이다. 여기 떨어졌다. 달이 밝다.